Cask strength의 natural color non-chill filter 달콤한 과일의 느낌, first fill 버번 cask에서 맛있어요. 제 개인 취향에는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캠벨타운에 있는 증류소 중에 비교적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는 글렌스코시아 증류소 제품 몇 가지를 마셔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그래도 글렌스코시아 제품 중에서 접근성이 좋으면서 맛도 비교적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는 이 글렌스코시아 빅토리아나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batch별로 도수가 조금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오늘 마셔볼 제품은 54.2도고요. 이 cask strength의 natural color 그리고 non-chill filter 제품입니다. 이 케이스에 보면 deep하게 태운 오크 cask를 사용했다고 하는데 이 홈페이지에 찾아보니까 버번 cask에서 1차 숙성을 한 다음에 PX sherry와 이 깊게 태운 오크 cask에서 추가 숙성을 거쳐서 finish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제품은 국내에서 구하면 20만원 초반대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는데 그래도 그런 캠벨타운의 느낌도 나면서 맛이 복합적이라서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다음으로는 한국 한정으로 나오는 single cask 제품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first fill 버번 cask에서 6년 동안 숙성된 59.1도의 single cask 제품인데요. 역시 natural color의 non-chill filter cask strength 제품이고, 제가 한국 한정으로 나온 single cask들을 여러 가지를 맛봤는데 럼 cask도 있었고 올로로소 hogshead 그리고 tawny port도 있었는데 아무래도 개인 취향 차이겠지만 제가 다 마셔봤을 때는 이 제품이 그래도 조금 매력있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bottle로 한 병 구매를 해왔고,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6년 숙성이기 때문에 저숙성 특유의 그런 유산취라든지 이런 off note들이 있어서 약간 취향을 탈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오늘 한번 마셔보면서 빅토리아나에 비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빅토리아나의 뜻은 캠벨타운에 30개가 넘는 증류소가 존재하면서 그야말로 위스키의 수도로 불렸던 그런 빅토리아 여왕 시대의 영광을 되찾고자 이렇게 이름을 빅토리아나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숙성 기간은 적혀있지 않은 NAS 제품입니다. 사실 지금은 캠벨타운 지역의 증류소가 3개밖에 남아있지 않지만 과거에는 정말 캠벨타운이 지금의 스페이사이드처럼 위스키 수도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많은 증류소들이 존재했었고, 이 글렌스코시아 같은 경우도 중간에 문을 닫은 적이 있긴 하지만 1832년이라는 상당히 오래전에 문을 연 그런 증류소입니다. 지금은 로크로몬드 그룹에 속해 있어서 약간 중국 자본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캠벨타운에 있는 스프링뱅크나 아니면 킬커란을 생산하는 글렌 가일에 비해서는 굉장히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그렇다고 이 캠벨타운 펑크라고 불리는 그런 특유의 묘한 황냄새가 섞인 약간 몰트의 캐릭터가 강한 그런 느낌이 또 안 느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비교적 접근성이 떨어지는 캠벨타운 위스키를 처음 접해보시기에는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과거에 소개해드렸던 이 캠벨타운 하버 제품 같은 경우도 글렌스코시아의 가장 entry line인데 그렇게 맛이 나쁘진 않습니다. 가격만 저렴하게 구한다면 괜찮긴 하지만 이 빅토리아나 같은 경우는 CS 제품으로서 어느 정도의 강렬한 풍미를 느끼기에 가격 대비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 빅토리아나 제품부터 한번 오픈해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잔을 한 잔 채워줬고요. 먼저 컬러를 보면 그렇게 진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버번 cask를 위주로 사용을 하고 마지막에 finish를 거쳤기 때문에 다른 sherry cask 숙성 위스키처럼 그렇게 진한 색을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연한 호박색에 가깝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럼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비교적 복합적이에요. 그런 달콤한 과일의 느낌, 복숭아 같은 느낌도 나고 약간 건자두 같은 건과일의 느낌도 나면서 살짝 바닷내음 같은 짭조름하고 smoky한 느낌도 향에서 함께 느껴집니다. 그에 반해서 나무의 느낌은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지 않는데 이렇게 강하게 그을린 그런 오크 cask에서 finish를 거쳤다고 해도 나무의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지 않는 게 조금 특이하네요. 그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굉장히 달콤하고 질감이 약간 oily하면서 다양한 맛들이 느껴지는데 그런 향에서 느꼈던 복숭아 같은 과일 느낌과 이 건자두 같은 건과일 느낌이 동시에 느껴지면서 향신료의 느낌이 조금 추가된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finish도 짧지 않고 상당히 길게 이어지는데 굉장히 미끌미끌거리는 느낌의 그런 oily한 질감이 입안에 남아있어서 볼륨을 풍부하게 채워주는 것 같은 그런 만족감을 주네요. 저는 오랜만에 마셔보는데 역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peat의 느낌 같은 경우는 사실 이 글렌스코시아가 peat를 많이 사용하는 증류소이긴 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 같은 그런 상큼한 느낌의 과일 맛도 느껴지고요. 향에서 느꼈던 짭조름한 맛도 상당히 직관적으로 느껴집니다. 근데 이 다양한 맛들이 굉장히 밸런스가 좋게 어우러져 있어서 여러 가지 맛이 나지만 그 어느 하나 부담스럽지 않은 잘 만들어진 위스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보통 글렌스코시아라고 하면 여러 가지 위스키들이 있고 캠벨타운 몰트 페스티벌도 상당히 유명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글렌스코시아의 정수를 느껴보고 싶다, 잘 만들어진 well-made 글렌스코시아를 마셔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이 제품을 먼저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증류소의 캐릭터도 잘 나타나 있으면서 캠벨타운의 특징, 약간 몰트 느낌의 달달한 캐릭터, 그리고 건과일 캐릭터와 짭조름한 느낌까지 아주 복합적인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도수도 높고 입안에서 느껴지는 볼륨감도 풍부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부족한 점이 많이 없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한국 한정으로 나온 single cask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pot fill 버번이다 보니까 굉장히 juicy한 느낌, 그런 레몬 느낌과 함께 약간 달콤한 느낌이 상당히 직관적으로 다가왔던 기억이 있는데요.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마셔봤을 때 아무래도 제가 요즘 버번 cask 숙성 위스키에 꽂혀 있다 보니까 더 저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구매 가격은 10만원 중후반대였던 것 같은데 이것저것 할인을 합쳐서 한 15만원 정도, 그 정도 선에 구매하지 않았나 라는 기억이 있습니다. 조금 구매한 지 오래돼서 기억이 잘 나진 않네요. 그리고 이 라벨에 적혀있는 Korea Exclusive가 약간 더 마음이 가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제품도 오픈해서 한 잔 따라 볼게요. 이렇게 한 잔 따랐고요. 컬러는 보나 마나죠. 이 내추럴 컬러의 6년 숙성 pot fill 버번 cask 숙성 위스키니까 굉장히 밝은 황금빛을 띠고 있습니다. 그럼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일단은 아무래도 숙성 기간이 짧다 보니까 저숙성 특유의 약간 알코올이 쏘는 느낌과 함께 유산취가 올라옵니다. 약간 요거트 느낌이 올라오는데 이 부분은 글렌스코시아 빅토리아나랑은 굉장히 대비되는 부분이에요. 이 빅토리아나 같은 경우는 방금 오픈했어도 도수도 높지만 알코올 치는 느낌도 없었고 유산취 같은 건 전혀 못 느꼈거든요. NAS 제품인데도 그런 걸 못 느꼈는데 이 한국 한정 6년 숙성 버번 신캐에서는 유산취와 저숙성 느낌이 아주 직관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뒤로 굉장히 달콤한 그런 레몬 잼 같은 아니면 레몬청 같은 산뜻하면서도 달달한 느낌이 함께 전해지네요. 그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제 개인 취향에는 맛있습니다. 레몬 주스 같이 정말 향에서 느꼈던 그 직관적인 단 하나의 캐릭터, 달콤하고 citrus한 그런 느낌이 빡 하고 느껴지고요. 그 느낌이 상당히 뚜렷해서 뭐 유산취 같은 안 좋은 느낌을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감내할 수 있을 만큼 괜찮은 맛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빅토리아나가 굉장히 오일리했다면 약간 여기는 주스처럼 질감이 조금 묽은 느낌이 들고 피니시도 빅토리아나에 비해서는 약간 짧은 편이지만 그래도 도수가 59도가 넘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 아쉽진 않습니다. 뭐 도수를 생각하면 약간 비어있다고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 캐릭터 자체가 이 빅토리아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복합적이었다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레몬 느낌과 달달한 그런 꿀 같은 느낌, 거기다가 화사한 맛에 약간의 그 피트가 주는 스모키함이 있어서 비교적 단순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59.1도라는 굉장히 높은 도수가 나머지 빈 공간을 채워줘서 딱히 맛이 그렇게 많이 비어있다는 느낌은 받지 못하겠어요. 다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맛이 굉장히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숙성의 느낌과 약간의 알코올의 쓴맛, 그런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대중적으로 그렇게 좋게 평가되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만약에 본인이 그런 레몬 주스 같은 퍼필 버번 cask 숙성 위스키를 좋아하신다면 충분히 한번 드셔볼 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의견을 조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빅토리아나 같은 경우는 누가 마셔도 괜찮다고 할 만큼 굉장히 밸런스가 잘 잡혀 있고 복합적이면서 완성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20만원 언저리에 구매를 하시면 비슷한 금액대에서 마셔볼 수 있는 캠벨타운 위스키 중에서는 가장 가격 대비 맛이 괜찮은 제품이 아닐까라고 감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한국 한정 single cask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제품들도 조금 마셔봤는데 공통적으로 느껴진 게 약간 저숙성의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건 뭐 취향 차이겠지만 저처럼 레몬 주스 같은 퍼필 버번 cask 숙성 위스키를 좋아하신다면 이 제품도 재미삼아 마셔보기 괜찮을 것 같지만, 이 저숙성 위스키에 거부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이 퍼필 버번 cask 숙성 위스키에 그렇게까지 큰 호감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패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이건 개인 취향에 따른 것이니까요. 제 의견은 단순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 영상이 평소에 이 두 제품의 맛을 궁금해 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하세요.